자, 이제 11월이 다 가고 12월이 돌아오면 이제 12월에는 물론 크리스마스도 있지만, 자, 우리가 1년은 12달이라고 24절기라고 그랬죠. 24절기 중에 12월 달엔 동지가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 동지가 초승에 들었으면 애동지, 또 중순에 들었으면 중동지, 또 말경에 들었으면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제 노동지라고 그랬는데, 외동지는 팥죽을 안 쓴다 그랬죠. 예. 그리고 동지시는 12월 22일 7시 23분, 7시 23분인데, 이 동지 팥죽이 그 우리 옛날에는 그 팥죽을 써서 진짜 솔리가지로 그 국물을 떠서 살을 푼다 그랬죠. 살도 푼다 그러고, 말하자면 나쁜 잡기도 집안에 여러 가지 부정이 들었을 때 그 귀신들은 빨간 팥, 적소도라 그랬죠. 그걸로 팥죽을 써서 집안에 어디 뭐 장독권에다 떠놓든지 이렇게 신선한 곳에 떠놨다가 집안에 여기저기 뿌리고, 동지 고사라 그러죠, 그거를. 예. 예. 그러니까 집안이 뭔가가 좀 살살하고 부정이 들었다 이럴 땐 동지 팥죽이 굉장히 유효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 팥죽을 써서 여기저기 뿌리고 먹기도 하고. 그런데 단 한 가지, 중동지와 노동지에는 팥죽을 써서 사람도 먹고 집안에 뿌리고 여기저기 뿌리면 좋아요. 부정이 든 곳에. 그런데 애동지 때는 팥죽을 쓰면 안 됩니다. 예. 그거 꼭 참조하셔야 돼. 애동지는 말하자면 12월 달로, 이제 11월 달이죠. 양력으로는 12월이고 음력으로는 11월 달에 초승이 들었을 때 그 팥죽을 쓰면 아이들이 안 좋다 그래서 단명도 할 수 있고 절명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사고 나서 팥죽을 안 쓰고 빨간 팥으로 떡을 해 먹는다 그랬죠. 그래서 중동지는 노동지 가서 팥죽을 쓰는데, 예, 그 동지가 예를 들어서 애동지다 하면은 그 다음 해에 어린 사람이 많이 죽고, 또 중동지가 들었다 하면은 중동지 때는 중년들이 많이 죽고, 또 노동지다 하면은 노인 나이 드신 어른들이 많이 돌아가신다 그래서 노동지라래요. 그러니까 요거 참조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애동지 때 절대 팥죽을 쓰시면 안 돼요. 예. 예, 그래서 이 팥죽을 해서 좀 신선한 곳에 중요한 곳에, 옛날에 어른들은 그 장독대에 떠났었어. 장독대에 떠났다가 사람도 먹고 또 때에 따라서 지방에 따라서 풍습이 달라요. 어느 곳에서는 팥죽을 써서 그냥 쌀만 넣고 쓰는 수도 있고, 또 어떤 지방에는 새하심을 넣어갖고 자기 나이대로 먹는다 그러죠. 예, 그러니까 그걸 자기 기호에 맞춰서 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팥죽을 우습게 알면 돼, 여러분들. 팥죽이 굉장히 말하자면 나쁜 살도 풀어주고 잡기도 물려주는 거라, 팥죽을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도. 또 내가 팥죽을 쓰기 싫다 그러면 또 사는 것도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그렇게 갖고 잠깐 놔뒀다가 좀 여기저기 집안이 뭔가가 저기 할 때 팥죽을 여기저기 좀 뿌리고 대문 밖에도 뿌리고, 옛날에는 그 뜨거운 팥죽을 솔리까지 해서 이렇게 뿌렸어. 근데 지금 그거는 못하고 뭐 숟가락으로 해서 좀, 그렇게 하더라고. 근데 단지 꼭 저기 하실 거는 애동지 때는 팥죽을 안 쓰고 팥이었다고 한다는 걸 아셔야 돼. 예. 올해는 여러분들 팥죽을 한번 써보세요. 예. 팥 그냥 오판데 사서 팥죽을 한번 써보세요. 근데 여러분들 보면은 팥죽이 굉장히 유용한 거예요. 고사, 팥죽 고사라 그랬죠. 예. 갖고 그리고 1년은 12달 중에 24절기라는 그 중에서 동진 날 가장 밤이 긴 날, 예. 이제 겨울이 진짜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팥죽 이거 우습게 하면 안 되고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그렇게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예. 갖고 꼭 그저기 이제 뭐 집안에 꿈이 산란하다 그러면 여기저기 좀 뿌리고 그렇게 팥죽을 해서 뿌리고 여기저기 좀 뿌리고 먹고 그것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꼭 참조하세요. 예, 24절기 중에 그 날짜가 언제냐? 12월 22일 오전 7시 23분이에요. 근데 웬만하면 여러분들 이 시간을 꼭 맞추셔야 돼요. 예. 뭐든지 뭐 입춘도 시간이 있고 동지도 시간이 있는데 요거를 시간을 꼭 맞추세요. 예. 예. 사람이 어떻게 뭐 돈만 저기 돈만 들여서 무슨 비방만 하고 굿을 해야지만 덕을 보는 건 아니에요. 예, 이것도 웃은 것 같아도, 예, 집에 여러 가지 부정이 타든가 산란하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세요. 예.